인보사 K주의 2017년도 4월 1차 중앙약심위 회의에서도 구조 개선이 요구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2차 약심위에서 식약처 담당자가 직접적으로 구조 개선은 식약처에서 허가했던 그 임상평가 계획의 평가 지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을 요구할 수 없다라고 구조 개선에 대한 요구를 정리를 했었고요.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는 기존 치료제 대조군에 대비해서 임상적 유의성이 미비하다라고 해서 2023년도에 중앙약심이 반려가 됐었는데요. 2차 약심위에서. 그런데 인보사 K주의 경우에는 2차 약심위에서 식약처 담당자가 유전자 치료제 임상시험에서 다른 대조약을 사용하는 사례를 본 적이 없음, 작용 기전 주사 방법 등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직접 비교는 가능하지도 않음, 외국 사례에서도 다른 대조약을 사용한 경우를 본 적이 없음이라고 해서 기존 치료제와 직접 비교하는 것으로 허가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라고 2017년도 2차 중앙약심위 회의에서 식약처 담당자가 1차 약심위에서 제기되었던 기존 치료제 대조약과의 비교를 그 심사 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정리를 해서, 그렇기 때문에 인보사 K주가 2017년도에 품목허가 승인이 되었었고요.